네, 오늘의 빅3 특검 조사 D-1 윤대통령 특검 출석 쟁점 총정리. 네, 지금 특검과 윤 대통령 사이에 좀 냉기류가 한랭전선이 지금 형성돼 있습니다. 나와! 이러니까 아, 나가! 걱정하지 마. 근데 대신에 비공개 조사해줘. 왜냐? 근거는 너네가 조국이 때 검찰에서 사무 규정으로 수사 비공개 규정으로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공개하지 못하도록 해서 쪽주는 식으로 해서 포토라인 안 세우도록 너네가 규정을 만들었잖아. 그리고 1호 수혜자가 사실상 조국의 부인 정경심 교수 아니었어요? 그래놓고 이젠 윤석열 대통령은 포토라인에 서가지고 망신 죽으라. 에휴, 그게 법불아귀가 아니야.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엄정한 수사가 법불아귀인 거야. 법은 존귀한 것에 아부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요. 결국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에는 9시에 나오라고 하니까 10시, 그렇게 제가 알기로는 오후 1시로 점심 식사하고 가서 출두하는 것으로 지금 협의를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지금 윤 대통령 검찰총장 출신이기 때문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중앙검찰청, 서울고등검찰청 구조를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도 청장도 했죠. 그때에 서울고검장으로 했던 것이 지금 현재 조은석 특검입니다. 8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참 8년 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는 예상도 서지 못했던 그런 상황인데 결국은 지금 특검 이 현재로서는 사실상 갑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하주차장 문을 다 막아버리고 외통수로 정문으로 신분증 맡기고 들어올 수밖에 없도록 하는 그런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앞에 포토라인 세우는 이런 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검찰 사무 규정을 어기고 있는 것이죠. 결국 저도 예측컨대 정문에 통해서 윤 대통령이 내일 오후 1시에 출석할 것이라 저도 생각을 하고요. 그 무렵에 저도 생방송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어떻게 조사를 할 것이냐. 조은석 특검이 잠깐 나와서 윤 대통령과 티타임 잠깐 할 수도 있고, 윤 대통령이 거부하고 바로 조사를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그때 조사를 받으러 갈 때에 그때 그 제1차장이었습니까? 제1차장과 잠시 티타임 하면서 어떻게 조사할 것입니다라는 것에 대한 설명과 함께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거쳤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지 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혐의는 뭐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번 그 공수처가 그 서부지방법원을 통해서 발급받은 영장을 집행함에 있어서 그걸 막았다. 그래서 특수공무집행방해죄, 그리고 또 비화폰과 관련해서 있는 내역을 삭제하라라고 그걸 지시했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대통령 경호법상의 직권남용 교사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그 12월 3일 날 비상계엄 당시 국무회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도 또 추가적으로 좀 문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정도 조사라고 한다고 하면은 적어도 한 대여섯 시간 조사를 할 수가 있고, 오후에 1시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저녁 식사를 하고 조서를 확인한 다음에 제가 추측컨대 내일 한 9시 전후로 해서 검찰청에서 퇴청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예상을 해봅니다. 결국 야간 조사를 하는 거죠. 토요일 해서 토요일 하면은 민원인들하고 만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토요일 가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검찰이 나를 조금 했고 또 보안 관계나 이런 부분도 또 생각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하면 특검이 마치고 나서 특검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이냐. 한마디로 윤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영장 청구하느냐, 이게 가장 관건 아니겠습니까? 체포영장은 어쨌든 기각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전격적으로 긴급 체포를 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할지, 이 부분이 상당 부분 지금 변호인단이 신경 쓰는 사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맥락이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김건희 여사가 지금 10여일간 입원해 있다가 오늘 퇴원했죠. 퇴원했는 맥락 여러분 이제 조금 읽히십니까? 김건희 여사가 퇴원을 했는 것은 첫 번째는 본인이 이제 퇴원을 해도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퇴원했다라고, 그게 가장 큰 부분인 것이고, 두 번째 부분은 윤 대통령이 내일 특검에 출석을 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특검이 수사를 마치고 전격적으로 긴급 체포한 다음에 구속영장 청구할 가능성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변호인들과 그런 부분에 대한 상의를 했고 만에 하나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오늘 퇴원을 한 다음에 사저에서 또 두 분이 또 수사도 준비하고 또 그동안 나누지 못한 얘기도 하는 그런 맥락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저는 제 해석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의뢰인이 경우에 따라서 조사를 받고 긴급 체포된 이후에 48시간 내에 구속영장 청구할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저 또한 가족들에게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럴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물론 뭐 내일 한 9시 정도에 조사를 마치고 퇴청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조은석 특검이 어떤 합리적인 어떤 결정을 떠나서 지들한테 맡겨진 것을 과잉 충성하는 식의 플레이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여러 가지 쟁점, 이재명의 공포정치의 서막, 야당 대표한테조차도 니는 털면 안 나올 것 같냐 해서 직접 협박하고 애둘러서 김민석이는 무조건 총리 임명한다 라는 것을 사실상 밝혔다라고 해석된다는 것이고요. 더불어서 지금 극약 처방, 부동산이 서울의 부동산이 마구마구 오르니까 그에 대한 극약 처방으로서 시가와 상관없이 주택담보대출은 6억 원, 거의 공산주의 정책, 수요 억제 정책을 하는 것이죠. 근데 돈이 풀리면 어떡하죠? 돈이 없어 보이죠? 돈이 있는 사람들은 현금 가지고 또 좋은 자산 취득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또 이제는 또 세금 가지고 또 두드려 때리겠지. 앞으로 문재인이 했던 거하고 비슷한 패턴으로 돌아가고 결국 이재명이도 지금 뭐 저기 어디지? 코스피가 3천이 넘네 뭐네 하지만 결국은 부동산 제대로 규제 잡지 못해서 저는 지지율 폭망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저는 업무 자체도 부동산 업무를 많이 하는데요. 오늘도 뭐 그런 비슷한 사건도 하나 수임했습니다만 여러분들 한번 좀 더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문재인이도 이 또한 지나갔잖아요. 처음에 지들 잘 나가는 것 같죠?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후 1시에 윤 대통령 특검에 출석을 합니다. 특검에 잘 대응해서 또 내일 이 시간이면은 또 자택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 똑똑 두 번 휴대폰 두드려 주시면은 좋아요 자동으로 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최진녕TV의 사랑입니다. 조대구알. <laughs> 감사합니다. 편한 밤 되십시오. 충성.